지금 3년으로 접어든 이 시점, 방과후 강사들은 교육부와 국가의 환멸을 느끼고 있습니다. 학교가 문을 닫고 부모 자식 간의 만남조차 어렵게 만든 코비드-19는 있는 자 없는 자에게 동일하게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자본이 있는 자와 없는 자에 대한 차별, 사회적 방판막이 있는 자와 없는 자의 차별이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교육 격차는 벌어졌고 정규직, 비정규직의 급여 수준과 고용 여부 역시 크게 달라졌습니다. 소상공인들은 손실보상제법이 통과돼 방역지원금을 받고 있지만 특수고용직인 우리는 소득이 216만 원에서 13만 원으로 추락하였어도 우리는 노동자도 사업자도 아니기에 그 어떤 보상도 받지 못했습니다. 이런 와중에 한 모금 생수 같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강득구 더불어민주당 의원실에서 추가 경정 예산에 특수고용직 중 가장 극심한 피해를 본 방과후 강사들에게 방역지원금을 적용하자는 사업 질의서가 발의되었습니다. 작년 5월 긴급고용안정지원금 사업이 종료된 상황으로 강사들은 아무런 지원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소상공인처럼 방역으로 인한 소득 손실인데도 불구하고 지원받지 못하는 형평성의 문제가 드디어 대두된 것입니다. 학교장이 방역 문제를 핑계로 방과후학교 폐강을 결정해도 교육청이 지시한 사항이 아니니 국가 방역 지침 때문에 강사들의 피해가 발생한 것이 아니라는 이상한 논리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국가의 필요에 의해서 국가기관에 소속된 학교장이 운영하는 방과후 강사들의 피해 보상은 마땅히 국가의 몫입니다. 이번 방과후 강사 방역지원금 추경을 통해 이제까지 저희들이 받지 못했던 국가의 보호가 꼭 이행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전국 방과후 강사들은 다음과 같이 강력 촉구합니다.